안녕하세요, 칠뽕입니다. 오늘은 어, 굉장히 좋은 사건들이 많았습니다. 어, 오래전 어, 친구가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기적적으로 재활이 굉장히 잘 돼가지고 제주도로 내려왔고요. 어, 우리 같이 친한 친구들과 어, 그 사고 난 우리 친구를 같이 만났었고, 그 다음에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어, 제주도에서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제주 성장 스터디 모임을 저 일 차 정모를 마치고 왔습니다. 많이 깨달은 바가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진행을 해 가야 알 것 같기 때문이죠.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요, 여러분이 굳이 웹서핑이든 신문이든 직접 보지 않아도 알아서 자기가 원하는 키워드가 있으면 이메일로 기사가 꽂힙니다. 아주 시간을 절약하고 음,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구글 알리미 서비스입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바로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칠뽕입니다. 여기 어, 구글 어런츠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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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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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구글 닷컴 슬래시 어런트 또는 어런츠 점 구글 점 컴 이라고 치시면 되시고요. 여기 알림이라고 나와요. 알림이라고 나왔는데 여기에 자기가 원하는 어떤 키워드, 예를 들면 뭐 요식업, 아니다, 카페, 카페라고 치면은 어, 미리 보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미리 보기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뉴스가 이렇게 나오고요. 어, 카페에 관련된 카페의 키워드로, 키워드로 어떤, 어, 기사 같은 게 선별이 돼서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알람 만들기가 있고, 옆에 옵션 표시를 보게 되면 수신 빈도가 있어요. 어, 수신 빈도를 하루에 한 번, 뭐 일주일에 한 번 할지, 아니면 수시로 계속 이 카페에 대한 어떤 기사가 나오면 바로바로 그 이메일로 쏴줄지, 하루에 한 번 할지 이렇게 정할 수가 있고요. 어, 출처는 뭐 뉴스를 하셔도 되고 블로그, 웹, 뭐 등등 아주 많습니다. 이거를 자동으로 해놓는 게 제가 제일 편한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한국어, 그 다음에 지역은 모든 지역을 해주시면 되시고, 어, 여기서 개수가 있는데요. 가장 우수한 검색 결과만 해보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모든 결과 하면은, 음, 선별되지 않은 어떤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크게, 어, 큰 효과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페가 알람이 설정이 됐고, 알람 만들기 하면은 이렇게 카페가 생기게 되죠. 생기게 되고요. 여기서, 어, 삭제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삭제도 가능하고, 실행 취소 한번 다시 할게요. 그 다음 여기서 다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람을 이렇게 많이 해놨는데 여러분들도 다양한 키워드, 자기 관심 있는 키워드로 계속 해놓으면은, 음, 뭐 분명히 이메일이 계속 오긴 할 텐데 어떤 키워드에서는 이메일이 잘 안 오는 게 있어요. 어, 그 키워드는 검색 결과라든지, 어, 많이 쓰지 않는 키워드이기, 때, 키워드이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삭제하시는 게 더 좋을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검색어로 또 키워드를 설정하시고 이메일을 알람을 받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돼서 알람을 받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지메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여기 업데이트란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구글 알림이 수산물, 이게 오늘 오전 열한 시, 제가 열한 시로 열한 시에 이메일을 받게끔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분명, 어, 저기 시간을 설정하는 탭도 있습니다. 시간을 설정하시면 되고요. 저는 열한 시에 알람을 받을 수 있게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열한 시에 한꺼번에 기사가 와르르 옵니다. 네. 그래서 수산물 이렇게 들어가시면 이렇게 수산물과 관련된 최근에 후쿠시마 수산물, 어, 분쟁에서 그 뭐야 더블유티오 분쟁에서 승소를 했기 때문에 이 수산물과 관련된 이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등등등 뭐 이자카야라든지 수산시장, 청년몰 등 어, 굉장히 많은 자기가 설정한 키워드의 기사들이 자기의 메일로 매일매일 푸시가 됩니다. 뭐 일주일 아까 바, 바, 봤던 것처럼 일주일에 한 번도 가능하고 수시로 계속 업데이트 되게끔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알람, 여기에 알람 옆에 보면 톱니바퀴 모양이 있는데 여기를 클릭하시면 전송 시간이 있습니다. 전송 시간이 있고 자기가 선택해서 자기가 원하는 시간대에 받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시간을 선택하고요. 이 요약은, 어, 모든 검색어의 알리, 알람이, 알림이 하나의 이메일로 전송된다고 하는데 요거는 사실 조금 비추입니다. 모든 게 요약돼서 오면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장점은 있지만 대략적인 내용에 썸네일이 들어가야 조금 더 이 내용이 나한테 좋은 내용인지 파악하기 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약은 체크 해제하고요.
자, 이렇게 되시면 끝납니다. 자, 이렇게 진행하면 되시고요. 어, 여러분도 이 구글 알리미 서비스를 가입하시고, 뭐 가입도 아니에요. 그냥 이메일, 지메일을 만들어서 이 로그인만 하면 바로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원하는 키워드만, 어, 정해진 시간에 여러분이 필요한 내용들 기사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